안녕하세요. 노드데이터의 electrical 엔지니어 김성범입니다. Electrical 온라인 교육 첫 번째 시간에는 Electrical의 프로젝트 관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프로젝트 관리자는 Electrical을 실행했을 때 제일 처음 표시되는 창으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든다든지 이미 등록된 프로젝트를 열고 닫고 프로젝트를 압축하거나 압축 해제하는 등의 프로젝트 단위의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자주 사용되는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template으로 변환하는 작업도 이 프로젝트 관리자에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프로젝트 관리자의 기본 기능인 프로젝트 새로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실행을 하면은 사전에 등록된 프로젝트 template 선택창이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template은 사용 환경에 맞게 국제 규격이라든지 사용 언어, 색상, 타이틀 블록 같은 것들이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쉽게 초기 설계 환경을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아이이씨 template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template을 선택을 하고 나면은 프로젝트 언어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선택된 언어로 도면 작업을 할 때 타이틀 블록이라든지 심볼에 표시되는 문자가 결정이 됩니다. 언어 선택이 끝나면은 작성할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하는데요. 프로젝트 계약번호라든지 고객사 정보, 장비 모델 같은 데이터들을 입력하면 되는데, 이 데이터들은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 난 후에도 언제든지 입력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프로젝트를 처음 만들 때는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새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프로젝트에는 아이이씨 template에 적용된 네 개의 기본 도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중에 도면 목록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영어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보고서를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게 되면은 현재 주 언어인 한글로 다시 산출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방금 전에 만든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template으로 등록하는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프로젝트 관리자를 다시 열고 방금 전에 생성했던 노드 프로젝트를 선택을 해주면은 template으로 저장이라는 명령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명령을 클릭을 하면은 template 이름을 입력을 하는 창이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에 입력한 이름으로 새로 만들기를 할 때 아이이씨, 안씨와 같이 프로젝트 template 이름이 표시가 됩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하고 프로젝트 템플릿 선택창을 확장을 해보면은 새로 등록한 노드 프로젝트 케이오알 템플릿이 추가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템플릿을 선택을 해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보면요, 수정했던 내용이 적용이 돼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프로젝트 템플릿 설정, 설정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압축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압축 같은 경우에는 완료된 프로젝트 파일을 따로 저장을 한다든지 다른 설계자와 프로젝트 전체 파일을 공유를 해야 될 때 사용을 하는 기능인데요. 프로젝트 관리자에 등록된 프로젝트를 압축을 하면은 프로젝트에 포함된 전체 도면과 첨부 파일은 물론이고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까지 한 번에 내보낼 수가 있어서 누락되는 데이터 없이 설계 데이터를 공유를 하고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압축 파일은 티더블유지비라는 Electrical 전용 압축 파일 확장자가 지정이 되는데요. 이 파일을 알지비라든지 빵집과 같은 압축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압축을 해제하면은 솔리드웍스 Electrical 데이터베이스에 필요한 정보가 업데이트 되지 않으니까요. 반드시 프로젝트 관리자의 압축 해제를 통해서 압축을 풀어야지 됩니다. 프로젝트 관리자에 추가되는 프로젝트 정보를 확인하고 나면은 압축 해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 Electrical의 데이터베이스에 설계 정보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압축 해제가 완료가 되면은 라이브러리 업데이트 여부를 묻는 창이 표시가 되는데요. 현재 압축 해제되는 프로젝트에 사용된 새로운 심볼이라든지 제품 정보들을 내 피씨의 라이브러리에 업데이트 할 것인지 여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솔리드웍스 Electrical은 동시에 여러 개의 프로젝트를 열어서 설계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프로젝트 관리자에서 현재 열려있는 프로젝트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그 중에서 굵게 처리된 프로젝트가 현재 선택된 프로젝트입니다. 최신으로 설정은 열려있는 프로젝트 중에서 현재 선택된 프로젝트를 변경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기능인데요. 현재 선택된 프로젝트만 도면 출력이라든지 피디에프 변환과 같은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가 현재 선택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프로젝트 관리자에 등록된 프로젝트의 사본을 만들고 싶을 때는 복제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 이 복제 기능하고 앞서 설명했던 템플릿으로 저장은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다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프로젝트는 프로젝트 관리자에 해당 프로젝트가 반드시 등록되어 있어야 되지만, 템플릿으로 저장 같은 경우에는 한번 프로젝트 템플릿으로 저장을 해놓기만 하면은 다음부터는 프로젝트 관리자의 프로젝트가 없어도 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삭제를 통해서 등록된 프로젝트를 지울 수가 있는데요. 프로젝트 관리자에서 프로젝트를 삭제를 할 때도 그냥 지우는 것이 아니라 압축 파일을 만들 것인지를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압축 파일을 만드는 도중에 취소 버튼을 누르, 누르게 되면은 압축 파일을 만드는 작업을 취소를 하고 바로 삭제를 진행을 하니까요. 반드시 삭제 전에는 해당 프로젝트를 별도로 압축해 놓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이 삭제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생성과 달리 신중해야지 되기 때문에요. 특정 권한을 가진 사람만 프로젝트 관리자에 등록된 프로젝트를 삭제를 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능은 필터 기능인데요. 프로젝트 관리자에 많은 프로젝트가 등록되어 있을 때 필터 항목에 찾을 프로젝트의 일부 정보만 입력을 해도 프로젝트가 필터링 돼서 특정 프로젝트를 좀 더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Electrical의 프로젝트 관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프로젝트 관리자에 대한 교육 자료 같은 경우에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저희 노드데이터의 홈페이지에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드데이터의 김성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